사용 승인이라는 것은 준공을 말해요. 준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준공. 그 다음에 이제 인도를 합니다. 인도. 요거 인도는 시공을 일반적으로 이제 건축 전문 회사에 맡기죠. 그러면 건축주인데 사용하도록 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사용을 하면은 사용한 후에 평가를 해보겠죠. 요걸 POE라 합니다. 자, 요 POE는 시험에 여러 번 출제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주의를 좀 기울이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사용한 후에 자, POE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서 과수원이 있는데 거리가 멀다 말입니다. 멀면은 여기에 일부를 끊어서 창고를 하나 건축했습니다. 창고를. 근데 창고를 건축하는 좋은 점이 여기에 경운기라든지 이 과수원에 사용할 농기구를 여기에 두니까 굉장히 편하겠죠. 문만 오면 되니까. 그런데 사용하다 보니까 여름에 너무 덥죠. 그래서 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겨울에 너무 춥죠. 그래서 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사용해 본 후에 평가를 해보니까 불편한 점이 있겠죠. 그래서 요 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요 내용이 이와 유사한 건축을 건축할 때에 참고해서 추가적으로 요걸 자료로.